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우리 바름 성도님들, 오늘도 함께 말씀 앞에 서시는 가운데 또한 기도로 주님을 찾는 가운데 주님을 깊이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2023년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절반의 시간을 훌쩍 지나가고 있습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았던 시간 어떻게 지내오셨는지요? 감사와 평안의 고백이 가득했길 소망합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요, 23년 상반기뿐만 아니라 지금껏 지내온 수년의 시간을 돌아보면 우리의 삶 속에는, 신앙의 여정 속에는 늘 감사와 기쁨, 평안과 행복만이 고백되었던 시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고백하고 사랑을 고백했던 시간만큼이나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쓰라린 기억도 더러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고통이고 아픔 없는 세상에서 살면 좋겠다 싶은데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나 힘들고 아픈 시간을 견디며 이 자리까지 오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잠깐 인사 나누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런 시간 잘 견디느라 애쓰셨습니다. 지금껏 애쓰셨습니다. 서로 좀 격려 좀 해볼까요? 그동안 어려운 시간 지내오느라 애쓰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피하고 싶었던 그러한 시간 피한다고 그 고통이 피해지시던가요? 어떠셨나요? 피해지지 않으시죠? 오늘날 현실을 돌아보면 우리뿐만 아니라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아픔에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아파하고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하고 또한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슬퍼하고 실패를 경험하며 수많은 관계 속에서 감당하기 힘든 시간을 지내고 있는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특별히 최근에도 여러 사건과 사고로 인해서 고통을 당한 아픔 속에 있는 이웃들이 너무나 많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바름 성도님들, 아픔의 현장에 있는 이들을 향한 기도의 마음을 이어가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분들의 아픔 가운데 또 다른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긍휼하심으로 그들의 삶을 덮어주셔서 잘 견디고 일어나 회복할 수 있도록 관심과 사랑의 지경을 넓혀가는 신앙인의 삶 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도 어려운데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을까 싶지만 다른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힘을 낼 수 있도록 기도해 줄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힘든 시간들이 많더라도 아픔이 있더라도 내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을 찾으며 이 자리에 나오셨을 텐데요. 그 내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힘을 낼 수 있고 그 받은 힘으로 누군가에게 힘을 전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동안 새로운 소망을 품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 소망으로 누군가에게 또 다른 희망을 전하는 주의 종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혹시 찬양 중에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라는 찬양 아시는 분 계실까요? 그 찬양의 가사를 생각해 보면요, 제가 잘 부르진 못하지만 살짝 한번 불러드려 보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너무 떨려서 <laughs> 이렇게 찬양이 흘러가다가요, 후반절로 가면요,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라는 고백으로 이어지는 찬양입니다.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활짝 열다 보면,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다 보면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분명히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 문을 활짝 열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애통한 마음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 또 간구하기는 그러한 변화된 삶으로 누군가에게 새 희망을 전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오늘 기도의 자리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서에도 보면 기쁨과 감사만이 기록되어 있진 않습니다. 끊임없는 고통, 환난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소망으로 변화되는, 은혜의 고백으로 변화되는 성서의 이야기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에서도 그러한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고백했는지 만나보려고 합니다. 말씀 가운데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함께 고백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가 쓴 슬픔의 노래들이 모아진 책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한 조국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예레미야는 슬픔의 노래를 작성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전쟁을 겪었습니다. 바벨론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됩니다. 성전이 불타버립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학살을 당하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힌 채로 끌려갔다라고 할 정도로 온 백성이 아픔을 겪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삶은 황폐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하나님마저 그들을 외면하신 듯한 분위기에 휩싸이게 됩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말씀에서 그 시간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예레미야는 노래합니다. 끔찍한 현실을 바라보며 나라를 향한 애통한 마음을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그 중에서 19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함께 받겠습니다. 19절입니다. 내 고초와 재난, 쓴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아멘. 하나님, 나의 고통, 나의 재난의 이 상황, 우리나라의 이 아픈 상황이 쓴 쑥과 담즙 같습니다. 너무나도 쓰디쓴 마음으로 쓰디쓴 그러한 모습으로 저희한테 찾아왔습니다. 우리 이 아픈 상황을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왜 우리를 돌보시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나라가 처한 현실이 너무나 낙심된다고 그렇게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찾으며 좀 우리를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한번 여쭙고 싶은데요. 사랑하는 우리 바름 성도님들, 아픔의 자리를 만나셨을 때, 고통의 순간을 마주하셨을 때 무엇을 먼저 하셨습니까? 이를 먼저 해결해 보려고 이리저리 뛰어다니셨던 경험도 있으실 테고, 뭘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셨던 순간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이런 상황 제가 무엇 해야겠습니까? 하나님을 찾으셨던 고백들도 기억나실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 상황 속에서 어떠한 말씀을 이들에게 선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의 현실이 쓰디쓴 순간인지 좀 보시라며 하나님을 찾습니다. 함께 읽은 19절 말씀은 그 고통이 약간 축약되어 비유적으로 설명이 되고 있는 내용이고요. 3장 앞부분부터 보시면 1절부터 보시면 그 아픔의 현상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낱낱이 호소하고 있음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1절 말씀 한 번만 띄워주시겠어요?
네, 1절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외치소 호소하기를 분노의 매로 고난당하는 것 같습니다. 분노의 매로 제가 얻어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고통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2절과 6절 말씀을 보시면요. 어둠 속에 갇혀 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6절에서도 비슷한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 제가 어둠 속에 머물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둬두신 것만 같습니다. 그 정도로 답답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5절과 7절과 9절 말씀에서도 또 그러한 고통의 호소가 나오는데요. 고통의 담으로 삶을 에워싸서 빠져나갈 수 없게끔 나를 도망갈 수 없게 막아두신 것 같습니다. 반복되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예레미야의 목소리를 만나게 됩니다. 왜 이렇게 나를 둘러싸시고 가둬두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목소리입니다. 그 가운데 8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외칩니다. 하나님, 제가 소리 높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왜 저의 기도를 외면하십니까? 물리치십니까? 기도를 전혀 듣지 않고 계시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요. 10절 말씀에서 굉장히 비유적으로 고통을 말씀하고 있는데 마치 엎드려서 사람을 노리는 곰과 사자가처럼 하나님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정도로 차갑고 낯설게 느껴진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12절, 13절에서는 그 고통이 얼마나 컸던지 하나님께 마치 자신을 과녁 삼아서 활을 당기고 있는 그러한 기분이 들 정도로 하나님이 차갑고 무섭고 우리를 외면하는 것 같고 버린 것 같은 상황입니다. 하나님, 이 상황을 좀 보시옵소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예레미야의 목소리를 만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외면하신 정도가 아니라 직접 개입하셔서 백성들을 사지로 몰아넣고 있는 것 같다는 탄식의 목소리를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이 정도로 우리를 힘들게 하십니까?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아픔의 자리에 선 경험이 있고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제 삶의 자리가 너무나 버겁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가신 기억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한 아픔과 탄식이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간구하셨었는지 돌아보셨으면 합니다. 아픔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저의 삶의 자리를 돌아봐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셨던 기억도 있겠지만 혹시 때로는 그 아픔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찾지도 못했던 우리의 시간은 없었는지 둘러보게 됩니다. 내가 지금 왜 고통당하고 왜 아픔 당하는지, 왜 이런 상황이 지금 내 앞에 펼쳐졌는지, 왜 상황에만 주시하다가 더 깊은 수렁의 순간에 빠진 적은 없었는지요. 자녀를 키우신 분들은 아마 그런 경험 있으실 텐데요. 한 어린이집 유치원 정도 다니는 아이들은요, 조금만 다쳐도 엄마한테 쪼르르 달려옵니다. 엄마, 나 여기 다쳤어요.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아프겠다. 밴드 하나 붙여줘요. 그러면 또 신나게 가서 놀죠. 아픈 거 알아달라고 합니다. 근데 그런 아이들이 커서 사춘기가 되면 저 다쳤어요, 엄마. 손가락 들이밀던가요? 말도 안 하죠. 어디서 여기 다쳤어? 이렇게 큰 상처가 있는데? 라고 물어도 대답도 안 합니다. 내가 알아서 할 텐데 엄마 신경 안 써도 돼요. 말 시키지 마세요. 라는 신호를 눈으로 보내기도 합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서 있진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말 안 하면 우리 자녀 다 컸구나, 혼자 아픔도 잘 견디네, 그런 마음이 들던가요? 내 자녀가 어디 다치고 무슨 일이 있어서 아픔 속에 있을 때 말 안 하면 답답하시죠. 그래도 내가 해결해 줄 수 없더라도 나한테 말해주면 조금이라도 기도해 줄 수 있고 공감해 줄 수 있고 헤아려 줄 수 있을 텐데 왜 말도 안 하지? 말하기를 아마 기다리셨을 것입니다. 서운한 마음도 드셨을 것입니다. 아주 감히 하나님의 마음을 상상해 보면요, 우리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도 그러하실 때가 더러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혼자서 잘 이겨내고 잘 해결하더라도 아주 작은 아픔이든 아주 큰 고통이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말해주면 좋을 텐데, 그러면 그 삶의 자리 다 헤아려 줄 텐데 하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까 하나님의 마음을 감히 상상해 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뢰고 호소할 수 있는 기도의 특권을 지닌 자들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설령 이것까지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할까라는 의문이 생기는 지점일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작은 상처까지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 모습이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으리라 싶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면서요, 우리가 신앙의 훈련을 받기로는 모든 염려 내려놓고 근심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을 말씀으로 훈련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근심 내려놓고 염려 내려놓고 기도를 하더라도요, 염려와 근심은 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한 부분을 차지하는 듯합니다. 잘 믿는 사람이더라도요, 당장 돈이 없으면 염려가 됩니다. 통장의 잔고가 줄어가고 통장의 잔고가 없는데 어찌 염려가 없을 수 있겠습니까? 감당할 수 없는 상처와 무능력이 우리 앞을 가로막았는데, 끝나지 않을 듯한 고통에 연속되는데 어찌 기도만으로, 믿음만으로 우리가 그 시간들을 견딜 수 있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다 보면 다들 경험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상황이 먼저 변화되기보다 먼저 우리를 만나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고백을 먼저 변화시켜 주심을 우리는 믿으며 나아갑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하나님이 저를 향해서 활을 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이 너무나 쓰디씁니다. 라고 외치다가요, 갑자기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거든요. 우리 21절 말씀 함께 받겠습니다. 3장 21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아멘. 하나님, 너무 쓴 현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순간 하나님을 찾다 보니 분위기가 반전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 마음 가운데, 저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찾게 되었습니다. 절망 속에서 오히려 소망을 발견하였습니다. 고백하는 예레미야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고통스러운 순간 속에서 아픈 가운데 곰곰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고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기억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로 인해서 22절에서 24절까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말씀 다시 한번 함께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아멘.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매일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긍휼하심을 제가 기억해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죄를 짓고 악했던 우리의 삶을 끝까지 붙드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제가 고백하게 됩니다. 성실하게 진실하게 늘 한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신 하나님을 제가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너무 고통스럽지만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베푸신 은혜에 대한 기억을 회복하며 그 긍휼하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하는 예레미야의 목소리를 만나게 됩니다. 짓눌리는 삶의 자리에서 한 줄기 빛을, 소망을 찾기는 사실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기도도 우리의 삶의 자리도 소망의 고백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우리의 삶의 자리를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2차 대전 때 나치 눈을 피해서 동굴 생활을 했던 한 유태인 랍비가요, 그 동굴에 이러한 기록을 남겼다고 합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해가 비치지 않더라도 해가 존재함을 나는 믿는다. 내가 비록 느끼지 못하더라도 사랑이 존재함을 나는 믿는다. 하나님이 침묵할지라도 나는 그분이 존재함을 믿는다. 아멘이십니까? 해가 비치지 않더라도 해가 존재한다는 건 너무나 잘 아시죠? 내가 비록 느끼지 못하더라도 이 세상에는 사랑이 가득한 세상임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둠 속에서 하나님이 침묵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생각해보면 힘겹지 않은 삶의 시기는 없습니다. 어느 때든지 고난의 시간은 있습니다. 좌절과 아픔 없이 지나온 때는 한순간도 없습니다. 순간순간 돌아보면 그때는 너무 힘들었던 것 같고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았는데 돌아보니 추억이고 잘 살아낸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통과 상처, 아픔을 이겨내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꼭 붙들고 있었음을, 무너지지 않도록 단단히 붙들고 계셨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침묵하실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는 지금은 피부에 느껴지지 않을지라도 나를 사랑으로 붙드시는 하나님을 믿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바랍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요, 모두 2000번씩은 최소 넘어졌다가 일어나신 분들입니다. 걸음마 시기를 지나고 나니 또 넘어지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사람에 걸려서 넘어지고, 학업에 걸려서 넘어지고, 취업의 문 앞에서 넘어지고, 사랑이라는 감정 앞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일에 치여서 건강에 휩쓸려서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 많은 넘어짐을 경험하면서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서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말씀 한 구절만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37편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목소리로 받겠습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넘어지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신 줄 믿습니다. 좌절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고 고통을 피할 수 없는 인생길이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새로운 소망을 품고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을 향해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된 그 인생임을 늘 놓치지 않는 우리 바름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과의 동행함으로 인해서 신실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먼저 감사하시고 먼저 소망을 찾으시는, 그렇게 고백하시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상반기보다 하반기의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2023년 하반기 금방 지나갈 거고요. 그 시간 동안 우리에게 어떤 일이 또 찾아올지 모릅니다. 어찌 보면 상반기보다 더 어려운 시간들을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간을 만나시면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그리고 나 자신에게 한번 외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이 오히려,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외치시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어려움의 시간을 통해서 나를 더 강하게 붙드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 가운데 나는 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어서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에 그 가운데 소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2023년 하반기도 힘내셔서 일어나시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그러한 고백 담아서요, 23절, 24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받겠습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아멘. 이 예레미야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일 되길 소망합니다. 고통과 아픔 없는 삶이어서가 아니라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님의 신실하심이 크기 때문에 주님을 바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고백으로 가득한 삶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렇게 힘을 얻어서 수렁 가운데 있는 누군가를 향해서 중보하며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귀한 삶 되시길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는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